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보라카이 코코어학원 학교 투어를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원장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보라카이 코코어학원 원장 레이라고 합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저희가 입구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보시면은 뒤에 셔틀 이렇게 제공이 되죠, 셔틀이.
음, 음. 아, 셔틀 저희 무료 셔틀 디몰까지, 보라카이 다운타운까지 예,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디몰까지. 네네. 그러면은 저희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예.
네. Hello. 저기 저랑 동갑인 친구인데. <laughs> Hello.
<laughs> 들어가시죠.
네, 가시죠. 지금 학원이 장사가 잘 돼가지고 계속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합니다.
아니, 아, 조금 어수선합니다. 예. 예.
학원이 잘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아,
그럼 저희 로비 입구 가기 전에 수영장부터 먼저 한번.
수영장 먼저, 예, 여기 저희 정원이고 수영장 있고, 그리고 이제 미끄럼틀 있어서
네네. 야, 네, 코코넛 나무까지.
예, 코코어학원답게 코코넛 나무가 여기저기 좀 심어져 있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코코넛 보시면 이렇게 많이 열려 있잖아요.
<laughs>
수확해가지고 학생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오, 저거 누가 따나요?
저희 직원이 올라가서 따가지고 탁 해서 이제, 아, 예.
<laughs> 바로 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수영장이 이게 화면에는 좀 작게 나오는데 생각보다 커요.
예. 예. 예.
그래서 미끄럼틀 있는 곳을 처음 봤습니다.
아, 예.
네. 그리고 밤 되니까 조명이 되게 은은하게 나오더라고요.
아, 예. 조명도 좀 신경 썼습니다. 예.
네. 되게 안 그래 보이시는데 <laughs> 미적 감각이 아주 뛰어나십니다.
예. 아니요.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돼볼까 저렇게 돼볼까 하다가, 예.
예. 학생들 쉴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되게 잘 되어 있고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지금 원장님께서 자녀분들을 키우고 계셔가지고 학원을 좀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잘 만드셨더라고요.
예. 그렇죠. 저희 아이들이 이제 뭐 갑자기 토끼를 키우고 싶다 해가지고, 아, 키우면 괜찮겠다, 학생들한테도 좋겠다 해서 토끼 기르고 있고, 물고기, 거북이 키우면 좋겠다 해서 여기 이렇게 물고기랑 거북이 키우고 있어가지고,
네. 네. 저 처음에 잘 몰라가지고 이거 온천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이것도 이제 조금 <laughs> 있어 보이게 하려고, 예.
<laughs> 온천인 줄 알고, 예. 보시면은 이거 고기들이 형형색색으로 이렇게 이쁘게.
예, 비단잉어입니다.
이거 비쌀 것 같은데.
비싼데 일단 새끼 때부터 키웠더니 얘네들이 이만큼 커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거북이도 이렇게 많이 커지는 건데 아직은 애기입니다.
진짜 거북이. 네네.
이만큼 한 60, 70cm 많이 커지죠.
와. 그럼 저기로 가야겠는데요, 수영장으로.
예, 예.
<laughs> 어쨌든 여기 참 이뻐요.
그리고 예.
유리까지 해가지고.
쉬는 시간에 이거 보면서 멍 때리라고 이렇게 해놨고, 보고 있으면 기분도 좋잖아요.
와, 이게 제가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제가 부산 출신이다 보니까 횟집이 보통 이렇게 많.
예.
그리고 토끼도 키우고 있다고 네네.
아, 예, 예, 예. 토끼는 처음에 3마리를 키웠는데 번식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번식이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새끼를 얻어 보니까 지금은 잠깐 새끼를 안 놓는 타이밍이라 가지고 얘네들이 좀 다 큰 아이들밖에 없는데, 보통 여름 기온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이제 번식 탁 해서 애기 토끼들이 이제 막 자라는 걸 이제 학생들이 볼 수 있고, 아, 좀, 예.
아, 토끼가 그래요? 오. 네네. 오. 보니까 애기들이 와가지고 뭐 주던데요, 당근이랑.
아, 그렇죠. 당근 여기 풀 뜯어가지고 쉬는 시간에 주고 있고, 야외 일단 보여드렸고,
로비로 가볼까요? 아, 요즘 장사 잘 됩니다.
저희가 오늘 방을 못 찍잖아요.
아, 방, 예.
예, 장사가 잘 돼가지고 방 자리가 없습니다.
보여드릴 만한 방이 지금 좀 애매하네요.
비수기 때 리모델링 하는 곳 잘 되는 곳입니다.
아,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 잔디도 진짜 세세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예.
여기가
여기가 저희 이제 로비고 체크인 그리고 모든 것들 여기서 이제 문의하시면 저희 직원이 지금 어디 갔지?
네네.
아무튼 항상 대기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여기가 되게 호텔식으로 잘 해놨더라고요.
<laughs> 예. 아, 예.
호텔 느낌이 나요.
아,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식당.
학생들이 식사하거나 쉬거나 할 수 있는 이제 카페테리아 공간이고요.
그렇죠. 네네. 보시면은 저기도 한번 볼까요? 매점도 있던데.
예, 매점도 간이 매점으로 저희가 큰 마트처럼은 못 해놓고 일단 생필품 정도나 간단한 스낵이나 음료수 정도만 파는 곳을 구비해놨고, 그리고 이 카페 이 이제 커피도 아메리카노나 라떼 정도 먹을 수 있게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요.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화장실도 이렇게 공용 화장실 있고.
화장실, 식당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말을 못했는데 여기가 IELTS 시험을
예. 아, 예. 저희가 IDP에서 인증받은 이제 official IELTS testing center라 가지고 컴퓨터로 이제 저희가 주말마다 원하시는 분 있으면 IELTS 시험 볼 수 있고 이제 공인 성적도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보라카이에서 한다고 하니까 IDP에서 관심 가지고 어떻게 해서 저희가 공인 인증받게 됐습니다.
네. 네네.
이걸로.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은 건데 그것도 해내셨네요.
예.
오.
그리고 보라카이에 있으면 뭔가 좀 선생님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좀 불식시키기 위해서 IELTS 수업도 제공하고, 그리고 이제 IELTS 제공한다는 건 선생님 퀄리티가 일단 기본 이상이 돼야 되니까 그런 걸 또 저희가 이제 목적으로 IELTS 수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네. 여기는 이제 뭐 공지사항 같은 것들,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어떤 액티비티를 하는지 이런 것들도.
예. 예. 매월 액티비티 리스트들이랑
네네. 보라카이 하면 또 액티비티를 빼놓을 수 없죠.
아, 예.
여기 아이들 놀 수 있는 이런 보드 게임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강의실 한번 볼까요, 원장님?
예, 강의실
여기 오피스가 여기 바로 있고 간단하게
있고.
이렇게 오피스가 있고 매니저들이 각국 매니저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국제비율이 상당히 좋은 독일, 헝가리, 프랑스,
예. 지금 학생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보니까 11개국에서 온 학생들이 지금 있더라고요.
좀 유럽에서 온다는 거.
저도 맞네 느꼈습니다. 예, 지금 이번 주에 핀란드에서, 저도 핀란드 사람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네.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보라카이라는 지역이 주는 장점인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죠. 유럽 사람들이 보라카이를 정말 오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지금은 그룹 강의실인가요?
예, 그룹 강의시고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예, 아담하게. 예.
되어 있고요. TV도 있네요.
예, 가끔 TV로 이제 IELTS 수업 같은 경우는 이제 TV로 보면서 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이 방에는 TV가 있고 TV가 없는 방도 있어요.
네네. 그러면 IELTS 룸도 한번 볼까요? IELTS가 운영이 되는 곳이다.
예. 예. <laughs> 시험 볼 수 있습니다.
야, 보라카이에 제가 있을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IELTS를 한다?
아, 예.
보라카이에서 조금 충격이었습니다. 왜냐면 이거 아무한테는 안 해주거든요. 대단하십니다. 가시죠.
<laughs> 예.
IELTS 테스트 볼 때 speaking 테스트 보는 이제 곳이고요.
오.
강의실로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IELTS 테스트가 이제 토요일이랑 일요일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주중에는 저희가 강의실로 쓰고 주말에는 이제 IELTS speaking 룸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 1대1 강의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2층은 이제 보통 객실이 있고 여기는 이제 1대1 강의실이 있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보시라고.
그렇죠. 보시죠. 아, 시원하다. 강의실 이런 식으로
예.
소음이 안 새어나가게끔 이렇게 방으로 해서.
예, 여기는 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옥상에는 이제 오픈 카페형으로 이제 1대1 수업 공간 만들려고 공사 중이고요.
네. 수업을 이렇게 하고 계시고.
예.
그러니까 정말 대대적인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원장님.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또 계속 3층이고 3층도 객실이 이제 대부분이고요.
<laughs> 신발장 이렇게 있다는 게 참 저는 보기 좋았어요. 왜냐면 신발을 확 풀어놓는 것보다는 모아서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예. 그래도 아직까지 남은 지금 이제 팔아야 되는 캐비넷들이 좀 널려 있어가지고
<laughs> 당근 같은 게 있습니까?
예, 그런 거 올리면 여기 저희가 50개를 다 바꾸는 바람에 한 40개 정도 지금 팔았는데 아직 10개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다 팔고 있습니다.
<laughs>
3층에는 여기 이제 self study room 있어가지고 여기서 공부하고 있네요.
네네. 책상 시설도 너무 좋아. 가시죠. 시설도 다 깔끔하게 다 바꾸셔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말씀드렸지만 좀 놀랐어요. 생각보다 잘 돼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보라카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대충 해놓으신 거 아니야 했는데, 아, 너무, 예.
제가 완벽주의자까지는 아닌데 조금 성격이 좀 깔끔하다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최대한 좀 예.
그죠? 예. 그래 보이시더라고요. 예.
여기는 이제 옥상이고요.
그리고, 네.
옥상에는 지금 일단 기본 헬스장이 있고
됐어요. 생각보다 좋은데요? <laughs>
<laughs> 진짜 예, 기본적인 기구도 다 갖춰 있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운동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필요한 걸 다 구비해갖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운동하십니까?
운동하는데 지금 제 몸매가 좀 <laughs> 저기 전망 이제 바라보면서 할 수 있게.
<laughs> 네. 옥상을 원장님 보시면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데 아까 비가 왔어가지고.
예.
근데 이게 영상에 잠길지 모르겠는데 여기 view가
보라카이 전망대는 아니지만 조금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학원이 여기 이제 보라카이 바다가 이렇게 거의 360도 파노라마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오, 네네. 와, 이거 날씨 좋으면 끝나는데.
예, 좋죠. 여기가 지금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저기 지붕을 씌워서 여기 카페 공간으로 카페식 이제 1대1 강의실 오픈형으로 칸막이 있지만 전망도 보면서 시원하게 1대1 수업할 수 있게.
카페로. 네네. 공부할 맛이 나거든요, 그러면.
예.
아, 저기 진짜
여기랑 저기랑 완공되면 이제 <laughs>
너무 이쁘겠는데요. 아.
자, 이렇게 저희 코코어학원 우리 박 원장님하고 이렇게 한번 다 둘러봤는데, 야, 이 보라카이 view가 <laughs> 너무 좋아서 이거는 뭐 따로 학원 설명을 할 필요가 없고 사실은 요 view만 보셔도 이야기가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예. 일부 객실에서도 이 바닷가 view가 보이고 또 나머지 객실은 이제 수영장 view가 있고 해가지고 방에서 지내시는데 일단 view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네. 네네. 네, 일단 제가 방을 소개를 못 시켜드린 게 아쉽지만 어차피 방이 없으니까요 지금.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놨기 때문에 저희 블로그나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학원 소개를 잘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제가 잘 둘러봤고 많은 분들이 보시고 느낌 오실 겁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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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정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예.